네, 어서오세요. 라운드 메이크업샵입니다. 네, 오늘 혹시 예약하셨나요? 네, 성함이, 네. 네, 예약되신 거 맞으시고, 네, 그럼 메이크업 바로 도와드릴게요. 네. 그러면 오늘 메이크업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요즘 뭐 봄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화사하고 그런 메이크업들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지금 피부톤도 워낙 좋으시고, 약간 밝은 느낌, 화사한 느낌으로 하셔도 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그렇게 진행을 해드릴게요. 네, 혹시 뭐 바르고 오신 거 있으신가요? 그냥 기초 제품만, 선크림까지요. 그러면은 저희가 그 선크림 지워드리고 기초 제품부터 메이크업 이렇게 도와드릴게요. 네. 네, 먼저 얼굴 선크림 먼저 지워드릴게요. 네, 요새 봄이라 화사한 것도 많이 하시고요. 좀 밝은 느낌으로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고객님 워낙 또 피부도 좋으시고 그러셔가지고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제가 좀 예쁘게 신경 써서 도와드릴게요. 네. 네. 되셨고, 이번에는 저희가 토너랑 기초 제품부터 발라드릴게요. 네. 피부에 정말 자극이 적은 저자극 수분 토너거든요. 근데 선크림만 바르셨는데도 피부가 되게 상당히 좋으세요. 잡티도 별로 없으셔가지고 뭐 그렇게 막 컨실러나 이런 거 많이 사용할 필요가 없겠는데요. 네. 그리고 저희 다음에 에센스 발라드릴게요.
네, 되셨습니다. 네, 다음 저희 수분크림 발라드릴게요. 네, 수분크림은 이렇게 문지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살살 톡톡톡 두들겨 드리면서 바르면은 더 흡수도 좋고요. 네, 더 촉촉하게 바르실 수 있어요. 네, 네, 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먼저 선크림부터 발라드릴게요. 네, 그 다음 프라이머 제품 발라드릴게요.
네, 프라이머 제품 발라드렸고 그 다음에는 저희가 베이스 해드릴게요. 베이스가 네, 눈 살짝 위로 떠보시고요. 네, 되셨습니다. 네, 이렇게 베이스만 하셔도 피부 화장 다 한 것 같아요. 네, 네, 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저희 살짝 발라드릴게요. 너무 두껍지 않게. 네, 뭐 너무 두꺼운 화장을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살짝만 저희가 발라드릴게요. 네, 눈 살짝 위로 해보시고요. 네, 네, 되셨습니다. 반대쪽도 눈 한번 위로 떠주세요. 네.
네, 되셨습니다. 네, 지금 저희 전체적으로 피부 베이스 파운데이션까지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저희 립 컨실러, 그 다음에 아이 컨실러 이렇게 해드릴게요. 네, 눈 감아주시고요. 네. 반대쪽 눈도 감아주세요. 네, 살짝 펴 발라드릴게요. 눈 한번 감아주시고요. 반대쪽도 눈 감아주시고요. 네, 그 다음 저희 립 컨실러 발라드릴게요. 에 보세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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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해보세요. 네. 네, 살짝만 저희 바르는 거니까. 네. 되셨습니다. 네. 립 컨실러, 아이 컨실러까지 해드렸고, 그 다음 저희 눈화장 들어갈게요. 네. 저희 눈화장 들어가기 전에 저희 눈썹 한 번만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근데 지금 고객님 눈썹이 뭐 그렇게 정리가 크게 들어갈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살짝 조금 자란 눈썹들 쪽집게로 조금만 빼드릴게요. 네. 네. 네, 되셨습니다. 다음에 저희가 아이섀도우 먼저 도와드릴게요.
아이섀도우는 조금 네, 살짝만 살짝만 해드리고요. 너무 강하지 않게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눈 감아주시고요. 네. 반대쪽 눈도 감아주시고요. 네, 되셨습니다. 다음 저희 아이라인 그려드릴게요. 네, 눈 살짝만 저희가 점막 부분만 살짝 채우고 눈꼬리는 그렇게 빼지 않을게요. 네, 별로 이렇게 세 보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그때 예약하실 때 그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점막만 채우는 느낌으로 눈꼬리 살짝만 그릴게요. 그리고 이쪽 반대쪽 눈도 언더 부분도 아주 살짝만 살짝만 해드릴게요. 네, 눈 살짝 위로 보시고요. 네, 반대쪽도. 네, 되었습니다. 다음 저희 비러 한번 해드릴게요. 네, 눈 살짝만 감아주시고요. 반대쪽도 네, 한 번만 더 해드릴게요.
반대쪽. 네, 되셨습니다. 그리고 마스카라 저희가 발라드리고 한 번만 비로로 더 해드릴게요. 네. 속눈썹이 좀 긴 편이셔가지고 저희가 따로 뭐 인조 속눈썹은 붙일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마스카라 발라드릴게요. 아래쪽도 살짝 발라드릴게요. 네, 다음 반대쪽. 다음 아래쪽 살짝. 네. 잠깐만요. 네. 아, 네, 되셨습니다. <laughs> 마지막 한 번만 비로로 한 번 더 해드릴게요. 네, 되셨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 피부 잡티 저희가 좀 가려드릴 텐데 뭐 전체적으로 뭐 피부가 이제 워낙 좋으셔가지고 조금만 저희가 가려드릴게요. 네. 근데 진짜 뭐 잡티가 거의 없으세요. 네. 뭐 얼굴에 점 요런 거 말고는 피부 굉장히 좋으신데요. 네. 뭐 네. 네, 되셨습니다.
그 다음 저희 마지막으로 피니쉬 파우더 제가 발라드릴 텐데, 이거는 굉장히 번들거림을 잡아주고 약간 매트하게 얼굴을 잡아주는 그런 파우더예요. 너무 매트하지 않아요. 네, 그냥 기름기 번들거리는 거 살짝 잡아주는 정도. 네, 이 제품 한번 마지막으로 발라드릴게요. 네. 눈 한 번만 감아주세요. 네, 됐습니다. 반대쪽도 눈 한 번만 감아주시고요. 눈 아래쪽, 네. 피부가 원래 좋으신데 하고 나니까 더 좋아하셨어요. <laughs> 네. 그 다음 저희 쉐딩 한번 해드릴게요. 어디 특별히 원하시는 부분 있으신가요? 아, 딱히 없으시고요. 네. 쉐딩은 너무 많이 하실 필요 없이 여기 관자놀이부터 그냥 3자 그려주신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살짝만 살짝만 해주시면 되세요. 네. 반대쪽도 네, 쉐딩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마지막으로 립스틱 발라드릴 건데, 뭐 따로 혹시 원하시는 색상 있으신가요? 저희가 화사한 색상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네, 손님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이 봄에 잘 나가는 컬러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살짝 보랏빛을 띠고 있는데, 이 제품 보시면 그렇게 막 보랗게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살짝 불그스름한 느낌이 더 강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제품 있고, 그 다음에 많이 찾으시는 제품이 이 제품. 이 제품은 좀 분홍분홍한 그런 빛깔을 띠고 있죠. 보시면은 아까보다는 좀 연한 그런 분홍을 띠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많이 찾으시는 게 요거는 조금 아까보다 더 밝은 색상이거든요. 괜찮으세요? 그 다음 저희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되게 좋아하시는 말린 장미 이 색깔이에요. 네, 색깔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이 네 가지 색상 중에 뭐 원하시는 걸로 한번 발라드릴게요. 아니면은 먼저 제가 립 색깔을 한번 섞어서 발라드려도 될까요? 네, 그러면 맨 마지막 걸로 먼저 발라드릴게요. 네, 에 한번 해보세요. 에. 네. 저희가 살짝 그라데이션을 넣어가지고 연하게 부드러운 색상으로 저희가 해드릴게요. 네. 다음 조금 밝은 색으로 제품 말고 이 제품.
제품으로 하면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에 해보시고요. 네, 에. 네, 맘맘마 해보세요. 맘맘마, 맘맘마. 어, 네. 어, 훨씬 화사하고, 네, 좋은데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저희 메이크업 저희 다 해드렸고요. 봄이랑 진짜 어울리는 그런 화사하고 밝은 메이크업 저희가 해드렸어요. 네, 오늘 너무 잘 어울리시고, 네, 오늘 진짜 저도 정말 잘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되셨습니다. 네, 저희 오늘 메이크업 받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네. 아, 그리고 저희가 그 스킨케어 수분 진정 코스를 또 따로 운영하고 있어요. 네. 혹시 나중에 또 시간 괜찮으시면은 저희 스킨케어 피부 수분 진정 코스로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요새 또 뭐 미세먼지도 있고 황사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관리도 해주시고 얼굴에 피부에 그런 수분 보충도 해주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메이크업 받으시느라 고생 정말 많이 하셨어요. 네, 그럼 오늘 메이크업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네, 조심히 가세요.